저 아줌마 때문에 그래.
아니야, 밝은 게 눈이 너무 아프더라고.
아, 몰라, 언니. 빨래도 내일 하고, 설거지도 내일 하고. 옷이나 갈아입자. 뭐해?
오빠 찍잖아.
이런 이용자도 없어. 빨래도 내일 하고, 설거지도 내일 한다는데.
<laughs>
이용자, 이용자가 좀 이상해.
네, 하지, 일주일 동안 하지 마.
저런, 저런 이용자가 어딨어. 보호자가, 보호자가 더해. 일할 때는 전화 안 하겠어? 밤에 울고 울고 하면서 전화하겠지. 너 휠체어 고쳐주러는 와야 돼. 이랬겠지. 뻔하지 뭐.
타봐.
타보래.
타봐.
아유, 배불러.
아침에 볼터치 바꿨는데, 아이씨.
계란.
앉아.
얌전해. 무슨 강아지가 저렇게 얌전해. 좋대. 우비 입는 것보다 산책이 더 좋은 건가 보지? 작은 바구니.
오늘 안 가져와가지고 큰일 뻔했어. 뭐.
계란이 잘 걷어.
이것 봐봐.
넌 경찰이었다면
이제 다리가 달 거라네.
난 안 할 거라네.
빨리 저거 우비 치워. 계란아.
나 계란이지.
계란이 똥 쌌어?
어, 뭐,
당근에서
돈이 없으니까 물건을 팔지.
팔고 사는
엄마 저거 하얀색.
이거 팔어.
엄마가 하얀색을 맞추고 싶으면 엄마가 돈을 줘.
저거 팔어, 모니터.
어, 저 바로 어쩌는 거야?
하얀색으로 바꾸려면.
이게 이게
이 모니터 좋은 건데 왜 바꿔?
아니 대체 잘 쓰고 있는 걸 대체 왜 보이는 거야?
나 왜 찍어? 팬티 입고 있는 거. 팬티 입고 있는 걸 왜 찍어, 이씨. 모두 어이없네. 나는 뭐 없냐? 보호 안 해주냐?
오담을 오자마자.
안경을 했는데도 멀리 거만 잘 보이지. 아니, 이렇게 껍데기를 떼가지고 휴대폰을 두고 가지고. 아니, 근데 안경을 해도 그게 그렇게 보이면 어떡하냐.
엄마 봐봐.
아나 이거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맞출까?
가발을 맞춰야지.
나 안 찍어.
같이 커플로 맞춰야 되는데 담배 냄새 나.
누가 담배 폈어?
나는 그거 한시 자고 니까 약간 아니 엄마가 갔는데 네가 딱 정말 딱 맞는 게
기훈이는 얼굴이 까매. 응? 기훈이 얼굴이 까매졌어. 운동만 하고 뛰어놀아서 그렇구나. 응?
정아, 머리 좀 잘라봐.
이거부터 빨리 입겠지. 커피 좀? 커피 줄게. 아, 여기가 약한가 본데? 좀 안쪽이 좀 강한가, 가운데가?
너 얘 다리도.
그만 찍어.
얘가 딱 좋아하는 계란 스타일.